자, 시시기분들 안녕하죠. 오늘 보여드릴 게임은 바로 이 치즈 미로의 챕터 1을 깼었지요. 바로 챕터 2도 바로 한번 해보겠죠. 그러면 ready go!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쾅쾅. 픽장 호랑이니까 문 열어줘. 쾅쾅. 오케이, 바로 한번 챕터 2 시작해보겠죠. 여기 어디야? 어디야? 뭐야? 러시 오나? 깜빡 꼈죠? <laughs> 뭐야? 띵동 띵동. 뭐죠 뭐죠 뭐죠? 뭐야, 빨간색. 이게 뭐지? 이걸 먹는 건가? 오이? 이게 뭐야? 뭔데? 뭔데? 내가 어디 가는 거지? 게임이 시작이 됐나봐. 모두 반갑죠? 어서 오시죠? 여기 안 들어가. 야, 저기 치즈 있다, 치즈. 자, 이번에는 우리 챕터 1에는 치즈 9개를 모았는데 챕터 2는 과연 몇 개를 모아야 되는지 한번 보겠죠. 문 열어. 띵동. 일단 왼쪽부터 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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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 야, 바로 찾았어. 아, 이번에 12개 모아. 야, 안녕하죠 안녕하죠 안녕하죠. 응, 쏙 쏙 쏙. 나 여기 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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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쏙. 빨리 도망갔다, 빨리. 일단 왼쪽으로 쭉 가보겠죠. 아, 빨강 피. 야, 하나 더 찾았다. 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응, 피지컬 피지컬 피지컬. 오케이, 바로 바로 피해. 아, 나와. 내 캐릭터 안 보여. 내 캐릭터 안 보여. 잠깐만, 내 캐릭터 안 보여. 그렇지. 응, 쏙 쏙 쏙. 응, 쏙 쏙 쏙. 하하하하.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응, 다시 쏙 쏙 쏙. 들어와줘, 들어와줘. 여기 위에 올라가는 길 있어. 여기 어디지? 여기도 뭐 텔포 되나 보다. 텔포! 뭐야? 오이? 안녕하죠? 지지직 거리는데? 야, 일단 노란키? 노란키 발견했죠? 노란키. 좋아, 벌써 3개야? 벌써 3개 발견했죠? 뭐야, 뭐야? 오! 어? 오이? 뭐야, A90이야? 뽀뽀 괴물인지요? 깜짝. 뭔가 비밀의 방에 갔다 온 것 같아. 자, 뭔가 이상한 곳으로 왔죠? 저기 초록키 있다. 아, 나 근데 빨간 키 필요한데? 여기도 치즈 하나 있죠? 치즈 하나? 또 온다. 또 뭐 달려온다. 응, 쏙 쏙 쏙 쏙 쏙 쏙 쏙. 여기 치즈 또 발견했죠? 4개. 대박. 4개. 헐, 빨간 키 발견했죠? 아까 빨간 문 있었는데? 5개. 응, 나 쫓아와봐. 응, 쭉쭉 가죠. 쭉쭉 가죠. 5개, 좀 7개만 모으면 돼. 여기가 탈출구, 저기가 탈출구죠. 저기만 가면 되나봐. 내가 그냥 바로 탈출해보겠죠.
응, 쏙쏙쏙. 하나 바로 발견. 6개. 6월 12일 피식장 생일이죠. 반갑죠, 반갑죠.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쏙쏙쏙. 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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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응, 쏙쏙쏙. 이때 빨리 가야 돼. 이때 빨리 가야 돼. 이때 빨리. 아, 파란 키가 없어. 파란 키가 없어. 파란 키가 없어. 나 파란 키 없어. 응, 피지컬. 피지컬, 피지컬. 빨리 달려, 빨리 달려. 빨리 달려, 빨리 달려, 빨리 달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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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잠깐만, 망설였어. 안 돼. 내 열쇠 어디 갔는지. 내 열쇠 어디 갔어? <laughs> 아니야, 피식장 집중해. 피식장 챕터 1은 잘했잖아. 챕터 1은 한 번도 안 죽었잖아. 피식장. 아니야, 왜 바로 나와. 어디까지? 아니, 어디까지 와? 어디까지 와? 어디까지 와? 어디까지 와? 어디까지 와? 어디까지 와? 야, 여기 세이프 룸 없어? 쟤 왜 여기, 응, 쏙, 쏙, 쏙. 저 어디까지 오는, 쟤 뭔데? 일단 치즈 하나 바로 발견했죠? 좋아, 7개, 5개 남았다. 야, 나 5개 남았어. 5개 모으고 보자, 너. 오케이, 치즈 8개. 너무 좋죠, 너무 좋죠? 아, 여기 옐로우다. 옐로우 열쇠. 옐로우 열쇠 있어야 돼. 아, 아까 안 깨꼬닥 안 했으면은 옐로우 열쇠 구한 건데. 일단 이쪽으로 가보겠죠? 이쪽으로 가보겠죠? 아, 뭐 없나? 아, 빨간 키. 이거 아까. 뭐 온다, 뭐 온다. 빨간 키, 빨간 키. 절대 안 죽어. 쏙쏙쏙. 빨간 키. 잠깐만, 여기가 옐로우 키가 필요했죠? 어디가 옐로우 키가 어디 있었지? 옐로우 키가 어딘가 있어 까먹었죠. 아, 맞다. 거기 올라가야 된다. 2층에. 그지? 여기지. 여기 옐로우 키 있었지. 여기 떨어진 다음에 여기 옐로우 키를 가지고 그 다음에 다시 이쪽으로 나가면 바로 옐로우 키를 쓸 수 있는 곳 나오겠죠? 아, 이거 판자도 구해야 돼. 근데 저기 초록키 있고. 옐로우 키. 응, 쏙쏙쏙. 여긴 빨간 키. 너 힘들게 일로 와봐. 너 힘들게 일로 와봐. 헛둘 헛둘. 응, 쏙쏙쏙. 어디야? 옐로우 키 어디에 있었지? 잠깐만. 여기 어딘가에 있었어. 확실해. 여기 있다. 응, 판자 바로 얻었죠. 좋아, 판자? 판자를 얻었으니까 거기를 다시 가야 되거든?
응, 내가 먼저 들어갈 거야. 자, 판자 얻었으니까 바로 한번 다시 가보겠죠. 판자! 그렇지. 여긴 뭘까? 여긴 뭘까? 여긴 뭘까? 여긴 뭘까? 잠깐만, 이런데 잘 살펴봐야 돼. 어? 파란 키. 근데 파란 문은 못 봤죠? 파란 문은 못 봤어. 아, 초록키 판자 하나 더 있으면 돼. 초록키 판자 하나 더 있으면 돼. 여기 처음 지점이죠? 처음 지점? 처음 지점이네, 여기. 판자 하나 더 있으면 되니까 판자를 옐로우 키로 판자를 다시 한번 얻어보겠지요. 좋아, 좋아, 좋아. 응, 응, 열심히 와봐. 응, 쏙, 쏙, 쏙. 내가 이기죠, 내가 이기죠. 잠깐만, 나 빨간 키 있잖아. 여기도 새로운 거다. 여기 뭐지? 뭐야? 여기 숫자 써있어. 비밀번호다. 챕터 1이랑 비슷하죠? 9, 4 9, 4 2, 3 1, 7. 뭘로 할까? 순서 작은 순서부터 해볼까? 기다려봐. 4가 2, 3, 4 2, 3, 4 1, 2, 3, 4 7, 9 1, 2, 3, 4, 7, 9 1, 2, 3, 4, 7, 9 한번 해보겠죠. 1, 2, 3, 4, 7, 9. 아! 9, 7, 4, 3 9, 7, 4, 3, 2, 1. 아! 뭐죠? 봐봐. 1, 7, 3, 2, 4, 9. 그러면은 여기 먼저 써볼까? 4, 3, 4, 3, 7, 9, 2, 1. 4, 3, 7, 9, 2, 1. 이렇게 해볼까? 4, 3, 7, 9, 2, 1. 4, 3, 7, 9, 2, 1. 9, 2, 1, 4, 3, 7. 그러면은 4, 3, 4, 3, 7, 3, 4, 2, 1, 9. 7, 3, 4, 2, 1, 9. 2, 1, 9, 7, 3, 4. 1, 2, 9, 7, 3, 4. 1, 2, 9, 7, 3, 4야. 뭐야? 왜? 1, 2, 9, 7, 3. 뭐야? 나 이거 안 했는지요? 이거 했는 것 같은데? 이쪽 벽면 한 다음에 이쪽 벽면이네. 자, 비밀번호가 1, 2, 9, 7, 3, 4. 이거죠? 아, 이쪽이랑 이쪽이었네. 나 근데 이거 아까 안 했나? 아, 아까 실수했나 보다. 나 한 줄 알았죠. 야, 이제 3개 남았어. 그래도 3개 남았어. 3개 남았어. 어!
라따뚜이. 라따뚜이. 한국말을 까먹은 피식장이었다. 나 잠깐 짧은 시간에 한국말 까먹었지요? 아, 초록키 얻어야 돼. 우리 한번 초록키 얻으러 가보겠죠? 초록키 얻으러? 초록키 얻어야 돼. 초록키 얻으려면은 판자가 필요해. 그러면은 한번 판자를 한번 얻으러 가보겠죠? 일로와봐, 일로와봐, 일로와봐. 똥개 일로와. 우리 똥개 일로와. 쭈루줄게 일로와. 그렇지, 쏙쏙쏙. 여기야, 여기야, 진짜. 판자가, 판자 어디, 어디 갔지? 판자야? 아, 돌아왔다. <laughs> 돌아왔다. 아, 돌아왔다. <laughs> 다시, 다시, 다시 도전! 다시 동네 한 바퀴 도전! 아, 여기 아니야. 쏙쏙쏙. 여긴가? 오른쪽으로 가야지 그게 있나봐. 잠깐만, 여기 아니잖아. 빨빨빨빨빨빨. 여기 파란키? 파란키 있어. 내가 오려고 했던 곳이 아니지만 뭔가 왔지요? 여기 또 어디야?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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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잇. 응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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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자. 오지, 그렇지, 그렇지. 버튼 눌러. 뭐야, 떨어져. 쉽지요, 쉽죠. 점프맵은 쉽지. 문 열렸다. 오케이, 치즈 얻었죠. 야, 10개 남았어. 뭐야, 30초, 29초. 뭐야, time attack이야, time attack. 빨리 가야 되죠? 뭔지 모르겠지만 빨리 가야겠죠? 빨리 가, 빨리 가. Time attack이야, time attack. 응, 쏙, 쏙, 쏙. Time attack, time attack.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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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문 열렸다, 문 열렸다. 응, 응, 내 거죠. 오케이, 11개, 한 개 남았다. 한 개 남으면 끝났죠? 잠깐만, 이거 시간 끝나면은, 그렇지. 한 개 남았죠? 그럼 판자만 찾으면 돼. 그 yellow key 갈 수 있는 것만 찾으면 돼. Yellow key만. Yellow key만 찾으면 된다. Yellow key만. 왜 yellow key만 안 보이지? Yellow key, yellow key. Yellow key. 판자가 필요해. 판자가 필요해. 판자, 판자.
판자, 판자. 문 닫아. 문 닫아. 아, 잠깐만, 내가 갇혔어. 잠깐, 문 열어줘. 문 열어줘. 문 열어줘. 아이, 내가 갇혔어. 내가 갇혔어. 아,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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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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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내가 갇혔죠, 내가 갇혔죠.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이거 어떻게 열지? 이거 어떻게 열지? 이거 어떻게 열지? 아, 제발, 제발, 나한테 오지마. 오지마. <laughs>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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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나 저거 뭐야, 한 거 같은데? 아, 나 저거 잘 한 거 같은데? 아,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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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쥐야. 아, 나 죽기 싫어. 어, 열었나? 열었나? 야, 잠깐, 잠깐. 어, 왜 문이 안 열려? 아, 왜 문이 안 열려? 아, 진짜. 마지막 한 개. 마지막 한 개. 마지막 치즈. 제발 오지마. 마지막 치즈를 찾아야 돼. 아니, 근데 이 생쥐도 이상한 게 뭔지 알아? 이 생쥐도 어? 고작 치즈 하나 때문에 이러는 거죠. 저 벽면이 전부 다 그건데? 너무하죠, 너무하죠? 어? 벽면이 전부 다 치즈인데 그깟 조그만한 치즈 몇 개 가져간다고. 어? 진짜 이거 너무하지, 너무하죠? 하나, 둘. 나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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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쏙쏙쏙. 여기다. 와, 이렇게 쉬운걸. 자, 옐로우문 이제 바로 어딘지 바로 알지 이제? 바로 한번 바로 가보겠죠. 여기 빨간 키, 여기 빨간 키. 그 다음에 다시 이쪽으로 가서 저기다. <clears throat> 이쪽으로 가서 위로 올라간 다음에 판자를 바로 한번 써가지고, 그렇지, 그렇지. 호잇. 그리고 여기 일단 파란 키 챙기고, 초록 키가 여기 판자를 떨어져야겠다. 떨어져야 된다. 여기가 떨어져서 어디야? 떨어진 다음에 여기에 딱 가면은 판자를 딱 쓰고 그 다음에 바로 초록키를 얻고, 좋아 좋아. 그 다음에 다시 이쪽으로 가서 혹시 모르니까 판자를 하나 더 챙겨주고, 판자를 하나 더 챙겨주고, 다시 일로 간 다음에, 다시 일로 간 다음에 시작 지점으로 간 다음에 똥개 일로 와. 줄여줄게. 이쪽 오죠, 이쪽 오죠, 이쪽 오죠, 이쪽 오죠. 응, 잡아봐. 쏙쏙쏙. 아, 잠깐만, 나 잘못 왔다. 여기 아닌 것 같아. 허이 허이. 아, 한 개. 마지막 한 개. 마지막 한 개. 마지막 한 개. 잠깐만, 잘못 왔. 어디 있지? 똥개 일로 와. 여기가 시작 지점이었나? 두근 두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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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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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쏙. 좋아, 해결했어. 해결했어. <laughs> 계속 한 바퀴 도는 것 같아. 나 이쪽이죠. 아이, 아이, 할 수 있다. 마지막 한 개. 마지막 한 개. 마지막 한 개. 마지막 한 개. 여기다. 자, 그러면은 일로 온 다음에 다시 이쪽으로 가서 여기 딱 올라간 다음에 호이. 그 다음에 여기 우리 뭐야, 초록키로 쏙쏙쏙. 뭐야, 여기 떨어져야 돼? 여기 어디야? 어우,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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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시크 추격전이죠. 시크 추격전이다. 시크 추격전이야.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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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 오, 12개. 아싸, 다 모았다. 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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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죠. 오, 깼다, 깼다. 여기 아닌데? 뭐야? 아, 거기 탈출구, 탈출구로 바로 가보겠죠? 탈출구, 탈출구. 응, 응, 와봐. 응, 나 다 깼어. 끝났죠, 끝났죠. 잠깐만, 어디였지?
다 깼죠, 다 깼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똥개 열심히야. 똥개 열심히야. 이때다. 벽만 따라가면 어떻게든 끝나겠지. 저기다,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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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그렇지. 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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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아, 깼죠, 깼죠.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나 깼는데. 도망가죠, 도망가죠. 응, 깼죠, 깼죠. 응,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응, 응, 나 모자 깼지, 모자 깼지, 모자 깼죠. <laughs> 야, 뭐야? 생지 춤 잘 추는데? 자, 바로 깼죠. 오케이, 깼다, 깼다, 깼다. 어디 감히 피식장을 없앨라고 와. 너무 쉽죠, 너무 쉽죠. 자식, 자식. 어디가? 나 어디 가죠? 뿅. 뭐야? 두두두두두두두두 후진을 하죠? 점프! 오케이. 바로 치즈 탈출 챕터 2 클리어. 픽장 호라이니까 냐옹 냐옹 멍멍 문 열어줘. 멍멍 멍멍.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깬 거 같은데 뭐야? 여기 어디죠? 여기 어디죠? 뭐야 여기? 뭐야, 치즈 먹어. 화면이 이상해. 탈출했다. 드디어 일반 세상이 나왔어. 여기 어디죠? 오, 뭐야, 나 진짜 탈출했는데? 반갑죠? 안녕하죠? <laughs> 아, 근데 왜 치즈랑 내가 지금까지 모아온 치즈랑 같이 탈출했죠? 뭐야, 점점점. 타임, 시간, 로케이션, 장소 안 알려주네? 시간이랑 장소 안 알려주네? 주제, 치즈 탈출. 고용자, Can you hear me? 너 지금 내 이야기 듣고 있니? Something happened to the dispatch the connect. 자, 지금 뭔가 일어나고 있어. 뭔가 이상한 게 접속하고 있어. 그래. 어? 나는 듣고 있어. I be soon there. 나는 곧 거길로 갈 거야. 뭐야, 뭐가 여기로 온다는데? Attention, 주의! 지금 시스템이 알 수 없는 에러 때문에 이용할 수가 없어. 지금 여기서 당장 떠나세요. 야, 여기 떠나라는데? 뭐죠?
야, 여기 당장 떠나래. 알 수 없는 에러 때문에. 뭐야? 샵샵샵 뭐야? 샵샵샵샵샵 뭔데? 안 알려주는 건가? 샵샵샵샵 뭐죠? I'm talking about the last person you sent there. 헐. 나는 지금 마지막 사람이랑 이야기하고 있는 거래. 나 맞아. 가타이건 맞아. Are you talking about this person? 뭐야? 마지막 사람 내가 누군지 아냐고? Yes, something seemed to have gone wrong. 어이? 잘못된 것 같다고? What happened? 무슨 일이야? This person left the cycle and returned to our 우리의 세상에서 어? 우리의 세상으로 돌아온 뭔가 새로운 애가 있나봐. 헐. The end. 끝났다. Winner! 너무 쉽죠, 너무 쉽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바로 치즈 탈출 챕터2 클리어했죠. 안녕하죠. 모두 다 수고했죠. 안녕. 고로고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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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